안녕하세요. 체대 정석 훈쌤입니다. 훈쌤의 미친 분석. 이번 시간에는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고. 일단 성균관대 스포츠과학과는 이제 가군에 위치해 있지. 지금 뭐 가군 자체가 굉장히 핫하니까 선생님이 얘기를 굉장히 언급을 많이 했던 학교 중에 하나야. 모집 인원은 22명, 적게 뽑는 학교는 아닙니다. 그래도 꽤 네임밸류가 있는 학교 중에는 그래도 적당하게 뽑아주는 학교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성대는 수능 80% 반영을 하고 있고 실기 20%를 반영하는 학교입니다. 수능의 비중이 상당히 높지. 그런데 이게 이 대학이 표점대학이거든. 근데 선생님이 표점대학은 점수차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수능의 비율이 높아도 실제로는 굉장히 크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학교들이 꽤 있었는데 이 학교는 달라. 왜 그러냐면 표점이라서 점수차가 이렇게 크게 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학교의 네임밸류도 높은 편이고, 후반에 얘기하겠지만 실기에 만점 기준 자체가 좀 낮기 때문에 실기를 만점 받는 학생은 결국에는 뭐 다 만점 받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결국에는 수능으로 가게 되는 거지. 뭐 약간 그런 느낌의 학교라고 여러분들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수능 자체는 국어 40%, 그리고 수학 30%, 그리고 탐구 한 과목 30%나 반영하고 있고, 그리고 영어는 영어 가산, 네, 요렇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탐구 한 과목에 30%여서 굉장히 좀 비중이 크게 들어가니까 탐구를 잘 보는 것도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좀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올해 성대 커트라인을 잡고 지원을 하기에 굉장히 지원하기가 올해 굉장히 까다롭다라고 선생님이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두 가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 첫째, 수학의 반영 비율이 있다 보니까 수학이 어떻게 작용이 될지가 올해 좀 애매해. 첫 번째, 수학 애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문이과가 통합이 됐잖아. 그래서 확통, 미적, 기하 뭐 이렇게 보잖아. 그런데 지금까지의 수능 내용에서는 확통을 보는 애들이 크게 굉장히 손해를 본다는 느낌은 없었어. 이게 굉장히 좀 밸런스를 그래도 맞췄던 것 같아. 그런데 수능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점에서 선생님이 커트라인 잡기가 굉장히 애매하다. 작년 커트라인은 한 795점 라인이었거든. 뭐 요 정도 라인이었어. 그런데 올해는 조금 더 커트라인 잡기가 미세하게 애매해졌다. 수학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이고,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두 번째, 실기의 변별력 감소. 변별력 감소. 작년보다 실기의 변별력이 굉장히 떨어졌어. 그리고 종목도 변경이 됐거든. 성대 어떤 종목을 보지? 원래 100m를 봤었지. 그런데 올해는 25m 왕복 달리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핸드볼은 그대로 봐. 핸드볼. 남자 34m, 여자 24m. 25m 왕복 달리기는 남자 17초 8, 여학생 20초. 이렇게 보는데 어떠한 부분에서 문제가 되냐면, 솔직히 25m 왕복 달리기 100m에 비해서 만점 받기가 더 어렵냐? 절대 그렇지가 않거든. 지금 초 자체가. 이게 지금 꼬깔턴으로 돼 있습니다. 어렵지 않고, 그리고 변별력도 0.4초당 1감으로 돼 있어. 핸드볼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1m당 1감으로 돼 있어. 그런데 작년에는 1감이 몇 점이었지? 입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에는 1감이 실기 하나의 감수가 10점씩 차이가 났어. 엄청나게 큰 점수였지. 이 10점이. 이게 표준점수제 학교인데 1감당 10점씩 차이가 난다. 거의 선생님이 알기로 작년에 3감 이상 뭐 해서 합격한 친구가 거의 없어. 대부분이 1, 2감 만점이야. 그래서 1감당 점수차가 원래 10점이었는데 올해 바뀌었습니다. 이게 6점으로. 10점이 아니라 6점으로. 그러면 선생님이 앞서서 얘기했잖아. 애들이 대부분 올만이나 1감 혹은 2감에서 합격을 해. 그런데 작년엔 거의 3감이 합격을 못했는데 올해는 어떻게 되겠어? 3감을 해도 18점이야. 작년에 2감이란 말이야. 작년에 2감의 점수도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성적의 변별력이 높아진 거지. 실기의 변별력이 상대적으로 약해져서 성적은 올라가게 된 거지. 이거 어쩔 수가 없지. 그래서 올해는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 좀 대거 지원을 할 경우 감수를 3감, 4감까지 해도 합격자가 나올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 부분이 굉장히 제가 커트라인을 잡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795점 뭐 그쪽 라인이 조금 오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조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예상을 했을 때 795점 라인이나 이거보다 조금 더 높다라고 했을 때 몇 등급에 몇 감 정도 하면 합격이 가능합니까? 라고 여러분들 많이 질문하니까 그 부분 얘기해 보자고. 일단 성대 보통 지원 범위 그 부분까지만 선생님이 얘기를 할게. 작년에 2등급 중간 나오는 학생은 한 620점 정도 나왔습니다. 수능 점수로만. 수능은 800점이 만점이지.
그럼 2등급 후반 612점이 나와요. 612점 정도가 나오고요. 3등급 완전 초반 599점 정도 나옵니다. 3등급 중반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 3등급 중반까지 가면 일단 작년 커트라인도 안 나와. 3등급 중반 몇 점인 줄 알아? 3등급 중반 592점 나옵니다. 그러면 작년 커트라인, 여기서 올만점을 받아도 작년 커트라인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3등급 중반보다는 높아야 된다라는 기본적인 개념을 깔고 들어가고 있고요. 599점에서 200점 만점을 받으면 몇 점이죠? 799점이 되겠네. 요 정도가 마지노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그러면 2등급 후반 정도 나오는 친구들은 어떻게 되겠지? 2등급 후반 나오는 친구들은 뭐 한 2감 정도의 여유가 있겠지. 이렇게 되면. 그럼 2등급 중반 정도 학생들은 3감씩 여유가 나오겠지. 그런데 이 선생님이 얘기한 등급대들은 전체적인 평균 등급이고, 실제로 2등급 후반, 2등급 중반이 나올 수 있는 건 탐구 한 과목을 만점 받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50점 뭐 이렇게. 그런 애들한테 2등급 중반이나 2등급 후반까지 가기는 상당히 수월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래서 성대는 올해 커트라인 잡기도 조금 애매하고 굉장히 점수가 미세하게 차이가 나서 쓸 수 있는지 없는지는 수능 보고 나서 끝까지 더 지켜본 후에 얘기가 좀 돼야 된다. 성대 부분은 그래도 컨설팅을 어느 정도 받아보고 좀 결정해야 될 부분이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올해 저도 굉장히 성대에 대해서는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커트라인은 또 이게 표점 실제로 수능의 난이도하고 또 관련이 있는 부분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번 유심히 지켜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성대에 관심 있으시면 관심을 끝까지 놓으면 안 돼요. 아, 대충 저 정도 커트라인이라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부분은 아니야. 그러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체대 정석 훈쌤이었습니다. 안녕.